Greetings 엠엠에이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엠에이 좌버 티알티 유에프씨 렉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구월에 유에프씨에서 다가오는 빅매치들을 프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제가 요 영상을 만들려고 딱 요 유에프씨 구월 스케줄을 보니까 이거 넘버링 이벤트도 구월에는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매주 하는 것도 아니고 사 주 중에 삼 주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딱 들어가서 메인 카드 대진이나 undercard를 봤을 때 딱 딱히 메인, 메인 이벤트 말고 딱히 볼만한 것도 없고 해가지고 하, 구월은 좀 별로네 해가 하면서 제가 딱 시월을 보니까 이제 딱 시월 시작하자마자 앙칼라에프 페레이라 이 차전, 그리고 그 다음에 올리베이라 피지에프, 그 다음에 알디알이랑 에르난데스, 그 다음에 음, 톰이랑 우리 시리얼 게인 이렇게 딱 붙고 막 이래가지고 시월은 이렇게 좋은데 구월은 뭐하냐, 유에프씨 정신 안 차리냐 하다가 다시 보니까 뭡니까, 주말에 있는 이벤트는 세 번밖에 없지만 특히 한국인들에게는 사실상 구월에는 이벤트가 네 번 있다. 이마보프 보할류 하고요, 그 다음 주에 로페스하고 실바 하고요, 그리고 며칠 뒤에 화요일에, 한국 시간으로는 수요일인가요? 구월 십칠일이, 십칠일인가 그때 레전더리 황, 황인 선수가 이제 유에프씨에 들어가기 위해서 코, 패디 맥코리랑 붙는다. 예, 패디 맥코리 진짜 죽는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그 지난주에 올렸던 프리뷰 영상에서는 이거 아무리 국뽕을 얹어도 황인 선수가 좀 불리한 경기다. 뭐 제가 만약에 배당률을 만든다면 패디가 마이너스 한 삼, 사백이고 황인 선수가 플러스 이백, 삼백 정도 나오는 그런 경기인 것 같다. 응원은 하겠다만 이기기 어렵다 했는데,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그 뭡니까, 그겨울 씨가 저한테 딱 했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을 딱 듣고 나니까 뭡니까, 이거 황인 선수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마보프랑 보할류. 이거 이마보프가 그냥 텁니다 이거. 예. 이거 카이오 보할류가 이마보프 못 넘기면 절대 못 이깁니다. 이건 이마보프가 그냥 쉽게 이깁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봤을 때 아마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이마보프가 이긴다면 랭킹도 이 위라서 굉장히 높아서 제가 봤을 때 치마고트 상대로 첫 번째 방어전 상대가 될 것 같거든요. 예. 근데 만약 여기서 이제 또 경기가 좀 노잼 판정승이 나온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알디알이랑 에르난데스가 좀 꿀잼 경기가 나와서 승자가 거기서 나온다? 그럼 이거 title shot 뺏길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요거는 특히 카이오 보알류가 꽤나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마보프가 제가 봤을 때 피니시를 얻을 확률도 꽤 있고요. 예. 노잼 경기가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이마보프가 카이오 보알류 따위는 이긴다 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co-main event에 브누아 생드니랑 루피랑 붙는데요. 저는 아직 뭐 루피가 그렇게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생드니도 잘 못합니다. 예, 잘 못하는 선수와 잘하는지 잘 모르겠는 선수 요렇게 둘이 붙는데, 요 두 분 경기는 뭐 예상을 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두 분 생드니는 그냥 처음에 이제 몇 번 이기고 나서 굉장히 올려치기를 많이 당했는데 지금 연패를 하면서, 아니다, 지난 경기 이겼나? 어쨌든 좀 계속 지면서 지금 이제 좀 뭔가 좀 거품이란 게 뽀록 났고, 루피는 지금 굉장히 좀 몇 번 이기면서 지금 엄청 좀 올려치기가 되어 있는 선수인 것 같은데, 요 두 분의 경기를 보면은 생드니는 또 얼마나 못하는지, 또 루피는 어쩌면 좀 잘하는 선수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메인 카드에 모데스타스 부카우스카스라는 선수가 있는데, 요분은 제가 딱 볼 때마다 느낀 생각이 뭐냐, 요 이십팔 년 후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이랑 엄청 닮았다. 고질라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이랑 엄청 닮았다. 그리고 그 뭡니까, 그 어벤져스의 그 달리기 빠르게 하는 캐릭터 있지 않습니까? 파란색 옷 입고 막 엄청 빨리 달리는 그 캐릭터, 예. 그 연기자랑 굉장히 닮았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undercard의 티브라랑 톰 스파링 파트너랑 경기를 하거든요. 이 계속 이거 티브라씨 괴롭히려고 쓰, 그 뭐야 톰 스파링 파트너를 계속 붙이네. 저번에는 믹파킨 붙이더만. 그리고 믹파킨이 이제 또 티브라한테 판정으로 졌는데요. 졌으니까 이제 또 막 이제 막 딴 놈을 또 데리고 왔는데, 적당히 하시라는 점 제가 톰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딱히 뭐 볼만한 경기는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이벤트 로페스 실바로 넘어가서요. 요 대진표는 조금 더 처참합니다. 이건 진짜 메인, 메인 이벤트 말고는 볼 게 없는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메인 이벤트 말고 어느 정도 좀 결과가 궁금한 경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타티아나 수아레즈랑 아만다 레모스. 예, 타티아나 수아레즈가 지난번에 이제 타이틀전에서 완패하고 나서 이번에 돌아와서 뭐 어떻게 경기를 해나갈지 뭐 그 부분이 조금 궁금한 거 말고는 진짜 궁금한 게 하나도 없다, 요 대진표에는. 어쨌든 메인 이벤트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디에고 로페스랑 제앙 실바랑 붙는데요. 제앙 실바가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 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제 영상 오래 보셨다면 아시다시피 저는 좀 많이 보지 않, 않는 이상 그 선수를 잘 평가를 잘 하지 않거든요. 제앙 실바가 유에프씨에서 경기 횟수가 막 그렇게 적은 것까지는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 또 데이터가 많지도 않습니다. 뭐 장기전 갖는 경기도 별로 없고요. 뭐 다 피니시 아닙니까? 장기전 갖는 경기도 별로 없고, 뭐 오 라운드를 간 경험도 아마 없을 것 같고, 디에고, 근데 디에고 로페스는 이제 경기도 많이 했지만 이제 지난 경기에서 볼카신이랑 또 오 라운드 경기도 했고, 단기 통보로 돌아와서 경기도 여러 번 하고, 좀 로페스는 확실하게 뭔가 좀 어떤 선수인지 딱 뭔가 데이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뭐 펀치력은 어떤지, 타격 실력은 어떤지, 레슬링은 어떤지, 주짓수는 어떤지, 그냥 체력은 어떤지 이런 모든 게 데이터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앙 실바는 지금 굉장히 높게 평가를 받고는 있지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앙 실바가 아직까지 로페스급의 선수랑 붙어본 적도 없고, 뭐 가장 높은 급으로 붙었던 선수가 브라이스 미첼 아닙니까?
뭐 브라이스 미첼을 압도적으로 이기긴 했다만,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제앙 실바의 그 한계 요거를 잘 모르겠는데, 근데 또 로페스가 이 위란 말이죠. 로페스, 로페스가 굉장히 랭킹이 높은 contender입니다. 그러면은 로페스랑 딱 붙어보면은 제앙 실바가 만약에 이번에 또 막 뭐 한 십, 뭐, 뭐 팔 위 요런 애랑 또 붙어서 막 턴다. 요러면 이제 또, 또 어느 정도 좀 애매할 수 있는데, 근데 로페스는 굉장히 랭킹이 높기 때문에 이 위랑 붙어서 이것도 만약에 제앙 실바가 이겨버린다? 그럼 제가 할 말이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제앙 실바는 진짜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센 선수가 맞는 것이다. 하지만 예상을 못하겠다. 제가 뭐 쫄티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진짜 로페스는 잘 알겠는데 제앙 실바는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예상 못하겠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는 화요일에 구월의 찐 메인 이벤트 레전더리 황 vs 패디 맥코리가 붙는데요. 제가 요거 프리뷰 영상에서는 요거 좀 힘들다, 요거 이기기 어렵다, 응원은 하겠다만 쉽지 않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아까 제가 그겨울 씨가 저한테 딱 했는 말을 딱 듣고 나서 생각이 조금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 말이 뭐였냐면 이제 패디 맥코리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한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어느 정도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황인 선수가 최근 경기들을 보면 굉장히 좀 소극적으로 하는 듯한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아주 편안한 표정으로 마치 삼 라운드 경기에서 이미 이 라운드를 손쉽게 따놓은 것 같은 표정, 오 라운드 경기에서 최소 삼 라운드는 이미 땄기 때문에 피니시만 안 당하면 내가 이미 이긴 경기다, 그런 느낌처럼 너무나도 편한 표정으로 공격을 많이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 이 상대가 굉장히 센데 스트, 스탠스도 굉장히 많이 바꾸는데, 그냥 황인 선수가 공격 횟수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그러면 이제 한 방 꽂아서 케이오시키는 방법밖에 없는데, 근데 그거를 맥코리 상대로 가능할까 싶었는데, 근데 또 뭡니까, 맥코리가 많이 본인이 먼저 공격을 해주는 스타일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황인 선수가 편한 표정으로 딱 서가지고 선제 공격을 잘 안 하더라도 맥코리 쪽에서 먼저 계속 들어와 주니까 카운터를 꽂기가 수월하다. 만약에 맥코리도 막 엄청난 극한의 아웃파이터였고 맥코리가 막 짤짤이 충이었고 요랬었으면 이게 좀 빡셀 수 있는데, 근데 맥코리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먼저 계속 들어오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황인 선수가 이제 편하게 딱 서 있다가 카운터를 죽음의 라이트를 딱 꽂으면 맥코리 진짜 죽는 거죠. 근데 냉정하게 보면 뭐 솔직히 그렇다고 해도 맥코리가 솔직하게 냉정하게 유리한 경기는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황인 선수가 예, 유에프씨에 진출하기를 바란다는 마음에 예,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겨가지고 그 데이나 화이트한테 그 계약을 받아가지고 꼭 유에프씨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에프씨 내에서도 이제 경기 계속 해나가고 막 그런, 그러면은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점에서 응원하겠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구월 말에요. 구월 이십팔일에 울버그랑 레예스가 붙는데요. 자, 지금 레예스가 지금 삼 연승을 했다고, 레예스가 지금 레예스 이 차 전성기다 뭐 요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제가 딱 아니라는, 뭐 엄밀히 말하면 뭐 이 차 전성기가 맞긴 하죠. 근데 그, 근데 그게 이제 오래 가지는 못할 것이다. 예, 울버그가 이긴다. 울버그가 판정 혹은 케이오로 이긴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울버그가 질 확률은 어, 굉장히 낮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요거는 뭐 울버그가 제가 봤을 때 어렵지 않게 이길 겁니다. 지금 뭐 국내든 해외든 레예스가 지금 삼 연승을 해가지고 그 전에 이제 뭐 삼, 삼 연패인가 사 연패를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삼 연승을 하니까 이제 레예스가 이제 부활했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저는 레예스는 사실상 부활이라고 보긴 어려운 이유가, 레예스가 만약에 그 전에 이제 막 판정으로 삼 연패를 했다, 뭐 사 연패를 했다 이러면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후로 케이오승을 세 번 연속을 했다 라고 한다면 이건 이 차 전성기 부활한 게 맞아요. 근데 그 전에 졌던 경기들이 존 고트님한테 지고 나서 세 번 연속 케이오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세 번 연속 케이오 당했는 사람이 새로운 전성기를 맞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지금 레예스가 삼 연승을 한 거는 맞는데, 근데 또 상대들을 보면은 뭐 첫 번째 경기는 좀 질 것 같은 경기였는데 이건, 이기는 건 맞다만, 두 번째 경기랑 세 번째 경기 보면은 뭐 상대가 뭐 앤더니 스미스 플러스 이제 또 무지성으로 막 들어오는 니키타 크릴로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레예스가 지금 삼 연승 했는 거는 큰 의미를 두시면 안 됩니다. 자, 물론 세 번 연속 케이오 당하고 나서 그 이후로 이만큼이라도 하는 건 대단한 건 맞다만, 근데 이제 막 레예스가 진짜 살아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거죠. 비유를 하자면 레예스가 원래는 이제 막 이제 뭡니까 확 불타오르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제 존 고트님과 얀님께서 그냥 이제 막 불을 껐어요. 불을 껐어, 꺼가지고 삼 연패를 했습니다. 세 번 다 케이오를 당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세 번의 경기는 불을 껐는데 불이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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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살짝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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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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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걸 보고 사람들이 와 막 불이 막 이제 막 이렇게 되고 있다 이러고 있는데, 울버그가 그냥 하면 꺼집니다. 이거 막, 막 울보해야 되고 그럴 필요도 없고요. 그냥 울버그 그냥 후 하면 꺼질 정도의 불이다. 특히 제가 울버그가 레예스 상대로는 질 수가 없는 경기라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레예스는 본인이 잡으려면 상대가 좀 크게 실수를 하면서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근데 울버그는 그런 선수가 아니다. 울버그는 애초에 본인이 먼저 들어가는 선수가 아니고요. 울버그는 그냥 상대 들어올 때 체크 레프트로 받아먹는 선수고, 그리고 본인이 선제 공격을 한다고 해도 본인이 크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잽 몇, 몇 대로 그냥 들어갈 뿐이지 레예스한테 카운터를 맞을 정도로 깊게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또 레예스 약점이 뒷손이랑 뒷발 말고는 공격 옵션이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레예스도 카운터충입니다. 레예스가 특징이 뭐냐면 상대가 주먹이 세잖아요. 그러면 선제 공격을 거의 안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레예스가 이번 경기에서 막 울버그 상대로 막 본인이 막 압박하면서 막 선제 공격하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적고요. 레예스는 울버그가 막, 막, 막 먼저 들어올 때 그거를 그냥 뒷손으로 카운터 치고 그런 걸 노리려고 할 텐데 울버그가 그렇게 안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울버그가 판정승하거나 아니면은 레예스가 실수로 들어오는 거를 울버그가 카운터 앞손 그 체크 레프트 카운터로 꽂아서 케이오를 시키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것이다. 아니, 레예스가 이기려면 진짜 그거 그림이 이거밖에 없어요. 울버그가 깊게 들어와 줘가지고 레예스 주특기 있지 않습니까? 뒤로 빠져가지고 레프트 스트레이트. 요거는 진짜 강하긴 합니다. 근데 요거를 울버그가 맞을 만큼 깊게 들어갈 일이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울버그가 무조건 이깁니다. 피니쉬가 나와도 울버그가 피니쉬 시키고 판정이, 판정을 가도 울버그가 판정승을 딴다. 왜냐하면 이제 레예스는 짤짤이를 잘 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렇다. 그래서 이거는 울버그가 이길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뭐 co-main에서 주니어 타파랑 이보 아슬라니 하는데, 이보 아슬라니 원래 막 피니시율이 백 퍼센트였었는데 근데 이제 쿠텔라바한테 참교육 당하고 나서 지난 경기는 굉장히 노잼 경기를 펼쳤는데, 이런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굉장히 핫하게 들어왔다가 참교육을 당하고 나서 굉장히 좀 시무룩해지는 선수. 이보 아슬라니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시무룩하게 경기했는데 주니어 타파 상대로는 좀 다시 원래 본인 모습대로 경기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 대진표에서 다니엘 산토스랑 유주상 선수가 붙기로 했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넘버링 이벤트로 옮겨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이벤트에도 볼거리가 딱히 그렇게 많지는 않다. 구월이 그래서 전반적으로 메인 이벤트 빼고는 대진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습니까? 황인 선수 vs 패디 맥코리가 있다. 맥코리 진짜 죽습니다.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